저봐, 저런 비닐봉다리 보면 애들은 본능적으로 따라간다.
애 키운 엄마의 경험이야.
신경 쓰이니까. 와!
잘했어, 잘했어, 민서. 어우, 진정이 잘했어. 화이팅!
오.
가자, 가자.
옳지!
아,
이러고 있어, 우리야?
머리를 너무 많이 봤는데, 내가 보기엔 머리로 하는 사람이 깜짝 놀라잖아, 항상. 내가 보기엔 짱구라서 그런 거야.
애들 일단 머리에 맞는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좀 뭐, 혼자 얘는 가만히 납작한 방법이 있어야
어, 어, 수비, 수비, 수비! 옳지, 막어! 잘한다, 성주!
가자!
옳지!
가자, 가자!
아, 붙어, 붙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옳지.
예, 다음 우리 저 아버님 제기차기 있습니다. 여기 제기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연습들 좀 하시고요.
제기 연습 안 하고 어디 갔어?
예, 좀 잠시 후에 제기차기 있겠습니다. 저 학생들은 좀 나와주세요. 제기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요 앞에서만 해주세요. 제기 가져가시면 안 되고 앞에서 연습해 주세요.
들리나, 다?
그냥.
패스! 그렇지! 옳지! 아우.
몇 대 몇이에요?
이, 이 대, 이 대 영? 잘 모르겠네요. 저 중간에 와가지고.
예.
네, 우리가 이기고 있.
여자 줄넘기, 어머니 줄넘기 네 팀 발표하겠습니다. 여자 줄넘기 네 팀 발표하겠습니다.
이등이야?
자, 열아홉 개를 한 위 사, 오 학년, 위스포츠 사, 오 학년 팀,
왜 제기 안 타?
열일곱 개를 넘긴 이 학년 탑스포츠팀, 이 학년 탑스포츠팀, 열네 개를 넘긴 대연초등학교, 사, 오 학년 대연초등학교, 다음 열한 개를 넘긴 삼 학년 탑스포츠팀, 삼 학년 탑스포츠팀, 이렇게 네 팀이 여자 어머니 결, 저, 본선 네 팀이 확정됐습니다.
우리 옆에.
본선 네 팀은 여, 남자 아버님들 제기차기가 끝나는 대로 이, 요 앞, 본부석 앞에서 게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 양옆에 앉아있는. 빨리 가!
줄넘기 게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선에서 치른 줄넘기는 저 수는 아, 다 무효입니다. 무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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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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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예, 아직 고기초등학교가 저 대회 치르느라고 예선을 못 치렀답니다. 지금 대회 고기초등학교 여자 줄넘기 하죠. 예, 제기. 아니, 다, 예, 이리 주세요, 이제. 제기 주세요. 자, 주세요. 예, 다 주시고요. 자, 여기 좀, 아니, 연습할 시간 드릴게요. 잠깐만요. 좀 서주세요. 예, 여기 좀 서주시고요. 예. 자, 자, 여기 일, 저, 다섯 줄로 좀 이렇게 다섯 횡대로 해서 뒤로 좀 이렇게 쭉 서주세요. 다섯 줄 상대로. 예. 자, 여기 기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뒤로 이렇게 쭉 서주세요, 아버님. 자, 제기차기 하실 아버님들은 본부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야, 왜 내 발이라 그래?
예, 줄 다섯 줄로 이렇게 뒤로 쭉 좀 서주세요.
아, 신발.
예. 자, 다 쓰셨어요? 예, 앞에 일, 열 앉아주세요. 이 열, 삼 열, 예, 군대 안 갔다 오신 분 있나 본데. 사 열, 예, 오 열, 예, 방위 출신들도 있는 것 같고요. 자, 육 열에 없어요, 이제.
면제.
육 열. 또 하실 분, 예, 빨리 나오세요. 지금 삼십 분 나오셨습니다. 삼십 분 나오셨어요. 육 열. 네, 다섯 분씩. 우리 저 코치 선생님 빠져주세요. 아버님이세요? 청년 같은데.
청년 같은데.
아버 맞아요? 그래요. 자,
아, 저 비닐봉다리 정말.
어, 저 뒤에 아빠도 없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가서 제기나 차시지 왜 저기서.
어, 무조건 이겨라.
자, 다음 그 경기는 한 시가, 한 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시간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자리를 안 바꾸고.
자, 아니, 제가 안 보는 사이에 또 뒤에 누르셨네, 이렇게. 아. 자, 다시 일어나 주세요.
아, 그랬나?
자, 자, 일 열. 앉아주세요. 일 열, 이 열, 삼 열. 그거 저, 아, 예약이에요. 자, 삼 열, 사 열, 오 열, 육 열,
아, 막 나가다.
육 열, 칠 열. 예. 다 오신 거예요? 한 분 더, 칠 열. 예, 서른다섯 분 지금 나오셨습니다. 서른다섯 분. 예, 서른다섯 분이, 예, 여기서 제일 많이 하신 분 두 분을 뽑겠습니다. 두 분 뽑아서, 두 분 뽑아서, 상품권 오만 원, 신세계 상품권 오만 원 한 장씩 지급, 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두 분을 바로 뽑으면 너무 힘드니까 한 둘에 일단 먼저 한 명씩, 한 명씩 예선을 갖다가 치러보고 그 나머지 치른 나머지 갖고 또 이 대 순서로 하겠습니다. 그게 맞겠죠? 네. 자, 전체 일어나서 뒤로, 자, 잔디밭으로 좀 뒤로, 저, 뒤로 쭉 나가주세요. 잔디밭으로 뒤로 쭉, 쭉. 예, 그래야 편안하게 앉아주세요.
야, 공격,
자, 일 열은 앞에 기다리세요. 일 열.
공격, 빨리 들어가, 들어가. 아, 아, 안 돼, 안 돼.
자, 하나씩 집으시고요. 자, 연습은, 연습은 제가 도전할 때까지 연습을 좀 조금 해주세요, 앞에.
때려, 때려, 때려!
예, 뒤에 계시는 분들은 나오시면 안 돼요. 헷갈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연습 많이 하셨죠? 자, 이제 도전하겠습니다.
옳지, 옳지, 일어나, 일어나, 옳지, 잘한다. 다시 붙어, 다시 붙어. 잘한다.
자, 지금부터 기회는 딱 한 번입니다. 딱 한 번. 제 기회는 딱 한 번이에요. 제일 많이 하시면 여기 딱 앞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자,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아홉, 예, 여기 아버님. 통과. 예, 통과.
여기 좀 매기고 해야겠어. 자꾸 쓰러져.
저기 가서, 저기 가서 앉아 계세요. 여기 우승하시죠. 저 이기셨는데. 네. 자, 다음 이 열 나왔어요. 자, 여기 하나 주시고, 예, 연습 좀 해주세요. 예? 예, 잡으면 다신데요. 다 보고 있습니다.
아까 저기 저기. 엄마 가. 엄마 가. 선생님이 딱 그 팀이잖아. 옳지! 아, 쟤네 맞았다.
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 아, 숫자, 여기. 여기 세 분 숫자 좀 제. 제일 많이 하시는 분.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아.
팀축구 애들인가 봐요.
네, 통과.
팀축구 애들인가 봐.
됐습니다.
얘네? 네. 아니, 아니, 아니. 아, 몰라.
영민아, 뒤로 가. 자, 저쪽 가서 앉아서 주시고요. 예, 다음 다섯 분 나오세요. 한 분들은 조금 좀 뒤로 가주세요. 자, 다섯 개씩 잡으시고.
선생님 부른다, 이제 큰일 났다. 그러니까. 저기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정신 차려. 혼나. 잡아놓고 차도 되는데.
자, 충분히 연습 좀 하시고요. 네, 다리 근육에 쥐 올라옵니다. 갑자기 하면은.
옳지!
예, 쥐 안 올라오게 충분히 연습 좀 하시고 근육 좀 푸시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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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되셨죠? 자, 자, 이제 들어갑니다. 아, 도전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영민이 파이팅! 가자! 아, 역시. 아웃, 아웃.
여기 통과. 예, 아유.
아!
예, 열일곱. 자, 다음 다섯 분 나오세요.
잘한다.
앵그리버드
잘한다.
한 개씩 잡으시고. 예, 상품권 오만 원이 걸려 있습니다. 상품권 오만 원이.
저쪽 안쪽에서 있지. 다 보여. 초록색이 누구냐? 성민이, 성민이 초록색이 누구야? 육백육십 번 타면 안 돼. 육십 번 타야 돼.
알아, 내가 뭐 육백육십 번 탄대.
아니, 육백육십 번에도 있길래 헷갈려. 성민이랑 나중에 같이 가서 너 내려서 성민이 우리 집 앞에서 다른 버스 타고 가자.
자, 준비 되셨으면 자, 들어갑니다.
옳지. 옳지.
자, 준비, 시작!
아니. 어머.
자, 여기, 이 분, 여기 안경 씨하고 통과. 자, 다음 다섯 분 나오세요.
가자, 영민이 뛰어 있어.
자, 하나씩 잡으시고.
삼 대 일이겨 잘했네.